소설이나 고전 작품들을 읽다 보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문화로는 절대 이해되지 않는 부분들이 나옵니다. 그 시대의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다 아는 것이기에 우리가 그 시대 사람이 아니기에 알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고전문학 작품들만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우리에게 주신 성경도 이러한 경우를 종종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사전을 통해서 배경을 알게 되기도 하고 주석을 통해서 본문을 이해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고린도전서 십일 장에서 여자는 모두 머리에 두건을 쓰라거나 디모데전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하는 것이나 디모데전서 이 장 구 절처럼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정하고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라는 것이나, 이런 말씀들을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록하셨다는데 동의가 되어지십니까? 그러면 우리들은 이 구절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겠습니까? 이해할 수 없는 구절로 생각하고 그냥 넘어가면 되겠습니까? 성경에는 절대 진리가 있고 상대 진리라는 것이 있습니다. 절대 진리는 모든 장소, 시간, 문화, 사람에게 적용되는 것이고, 상대 진리는 특정한 장소, 시간, 문화, 사람에게만 적용되는 것입니다. 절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주가 되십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이런 것들을 절대 진리라고 합니다. 모든 여자들은 머리에 두건을 쓰라는 말은 절대 진리이겠습니까? 아니면 상대 진리이겠습니까? 오늘 말씀은 절대 진리가 될 수 없습니다. 상대 진리입니다. 두건을 쓰라는 말은 결코 절대 진리가 아니라 누구나에게 다 적용될 수 없기 때문에 상대 진리입니다. 절대 진리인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속성 같은 것은 우리가 직접 받아들여도 됩니다. 그러나 상대 진리를 그대로 우리 삶에 적용시킨다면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이해하는 것이고 왜곡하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상대 진리를 모두 자신에게 적용시키면 안 됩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인간 저자를 통해 동시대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말씀을 기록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원독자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일차적으로 원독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이기 때문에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면 안 되고 한번 걸러서 우리에게 가지고 와야 안전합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어느 목사님의 예화를 인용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리라는 마음을 가지고 아침에 묵상하기 위해 성경을 폈습니다. 그 본문에서 들어오는 말씀이 이것입니다. 목매달아 죽으라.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아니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실 리가 없어. 다시 말씀을 편 곳에서는 더한 말씀이 나옵니다. 즉시 시행하라. 아니야, 삼세 번이지 하고 또 성경을 폈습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질지어다. 이 말씀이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야 하며 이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기 위해 자기 목숨을 버리는 바보는 세상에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문화와 언어도 이렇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에 살았던 사람들이 이천이십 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문화와 줄임말을 이해할 수 있습니까? 예를 들면 카톡, 페이스북, 유튜브, 코로나십구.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카톡하면 문자 이후에 카카오톡의 줄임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구글이 운영하는 동영상 공유 서비스로 사용자가 동영상을 업로드하고 시청하며 공유할 수 있도록 하는 것으로 당신, you와 튜브, 브라운 간의 합성어라는 것을 우리들은 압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중국에서 처음 발생한 신종 바이러스에 의한 호흡기 감염 질환이라는 것을 우리들은 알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가 말해주지 않아도 배우지 않아도 그냥 알게 되는 것들이 이런 것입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살았던 사람들은 아무리 기도해도 알 수 없습니다.
분명히 이해하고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성경이 우리를 위해 기록된 것은 맞지만 우리에게 기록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머리에 두건 쓰는 문제를 가지고 고린도 사람들이라면 말하지 않아도 다 알 수 있었던 것이 무엇이었는지, 사도 바울이 진짜로 말하고 싶은 것이 무엇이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는 동서에 바다를 끼고 있는 항구 도시였습니다. 비씨 백사십육 년에 로마에 의해 폐허가 된 도시를 사십사 년에 줄리어스 시저가 로마의 식민지로 새로 건설하였습니다. 아가야 지방의 수도인 고린도에는 다양한 헬라 종교들이 공존하였고 유대인들도 다수가 살고 있었습니다. 이 당시 고린도에는 천여 명의 아프로디테 신전을 섬기는 여사제들이 있었는데 이 여사제들을 고린도 사람처럼 행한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고린도 사람처럼 음행하다, 이 도시는 음란의 도시였습니다. 그 당시 고린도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이라면 배우지 않아도 그냥 아는 것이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프로디테 신전에서 섬기는 여사제 천여 명은 제사를 지내는 방법이 기독교인들과는 달랐습니다. 여사제들이 살고 있었던 신전의 지하에는 방이 많았습니다. 제사를 지내러 온 남자 성도들이랑 성관계를 맺는 것이 그들이 말하는 제사를 지내는 의식이었고 예배였습니다. 여사제들의 특징은 이들의 겉모습만 봐도 다 알 수 있었습니다. 여사제들은 한결같이 머리를 모두 다 밀었습니다. 사람들을 가려서 전도하지 않고 한 영혼을 귀하게 여겼던 사도 바울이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면서 여사제들에게 전도를 하고 에베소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사도 바울의 귀에 반가운 소식이 들렸습니다. 바울이 전도한 그 여사제들이 교회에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여사제들이 자신들이 섬기는 신이 아닌 복음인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진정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과 부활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받아들였다는 기쁜 소식이었습니다. 감동적이지 않으십니까? 전혀 돌아설 것 같지 않고 강팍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배를 드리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바울이 그토록 자랑하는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 목숨을 내놓으며 숱한 죽을 고비를 넘기고 억울한 누명을 뒤집어 썼어도 다 참고 견디었었는데 비로소 뿌린 씨앗이 자라서 열매를 맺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그것도 잠시였습니다. 좋은 소식은 전혀 생각하지도 않은 나쁜 소식과 함께 전해졌습니다. 바울의 귀에 교회에 들어온 여사제들에 대한 이야기가 들려옵니다. 앞에서 여사제들의 특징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사제들은 머리를 다 밀고 있었습니다. 누구나 다 이 여사제들을 알 수 있었습니다. 누구나 다 안다는 말은 그 사람들의 과거를 알 수 있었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합니다. 여사제의 입장이 아닌 반대편 사람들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얼마 전까지 자신의 남편이 아프로디테 신전에서 예배를 드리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럼 교회에 들어온 여사제들과 함께 예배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우리들의 남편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부인 입장에서 기분이 좋겠습니까? 고린도 교회 입장에서는 예상해보지 않은 당황스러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여사제들이 개종하여 교회에 들어오니까 뭐가 시작되었습니까? 차별이 시작되었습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서 이 문제가 너무나 심각하게 대두되었습니다. 일반 성도들은 여사제들을 무시하고 경멸하고 사람 취급을 하지 않습니다. 이 이야기가 에베소에 있는 사도 바울에게 들렸습니다. 사도 바울은 화가 났습니다. 또한 마음이 아팠습니다. 고민 고민하던 사도 바울은 이 문제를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를 편지에 써서 고린도 교회에 보냅니다. 고린도 전서는 성도들 안에 있었던 세 가지 문제와 여덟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하는 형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질문에 대한 하나의 답이 고린도전서 십일 장에 나오는 여자는 모두 머리에 두건을 쓰라 였습니다. 누구는 쓰고 안 쓰고 하면 표시가 나지만 모두가 다 두건을 쓴다면 누가 누군지 모릅니다. 이것은 상대방을 위한 배려입니다. 이 말씀에 숨겨진 뜻은 무엇입니까?
여사제들을 사람들의 수군거림으로부터 보호하겠다는 강한 의지의 표현이고 차별하지 말라는 경고이기도 합니다. 여사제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깊게 만나기도 전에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괜히 교회로 나온 것은 아닐까? 우리들이 어렵게 교회를 나온 것이 차별을 받으러 나온 것인가 하며 후회를 하였을 것입니다. 수군거림을 당하는 사람들은 위축되기 마련입니다. 이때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의 말씀이 선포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이전에 그 사람이 어떠한 삶을 살았던지 이제 복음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거듭났다면 그 전의 일을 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더 이상 옛사람이 아닌 새 사람이 되었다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린도 교인들은 사도 바울이 갖은 핍박을 받으며 목숨을 내놓으면서까지 전하였던 복음을 받아들인 그 여사제들에게 이렇게 차별을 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여사제들의 마음에 성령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전에 아무리 그 사람이 세상에서 손가락질 받을 만한 일을 하였다 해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순간 성령 하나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오시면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더 이상 옛사람이 아닙니다. 믿으십니까? 지금 누군가를 마음속으로 차별하고 계십니까? 저 사람의 과거를 내가 알고 있는데 하며 수군거림의 마음이 있으십니까? 우리들은 이제 누구도 정죄할 수 없습니다. 오늘 성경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났다고 선포합니다. 전에 우리도 옛사람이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을 차별하지 않으셨기에 복음 안에 들어와 있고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은혜를 받았다면 다른 누군가를 차별하기보다는 감싸 안아주고 품어주고 해야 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차별이 아니라 품어주고 그 사람 자체를 인정하게 되길 바랍니다.
차별을 받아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교회 가는 것이 좋고 행복해서 청년부 활동을 열심히 했었습니다. 해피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던 어느 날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던 신학의 길을 가라는 부르심을 받게 되었고 늦게 신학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사울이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던 것처럼 저도 전에는 그리스도, 그리스도인들을 대놓고 험담하던 부끄러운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것이 너무 감사하고 신학을 하라는 말씀에 보답을 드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공부하여 장신대 신대원에 들어갔습니다. 장신대 학생들은 일 학년 때는 공부를 하고 이 학년 때 전도사 사역을 하기 위해 현장으로 나아갑니다. 그래서 저도 일 학년을 마치고 전도사 사역을 하기 위해 교회에 원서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신대원에 들어갔더니 재학생들의 평균 나이가 이십팔 세에서 삼십 세까지였습니다. 저랑은 칠 년에서 십여 년 정도 차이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 친구들에 비하면 너무 늦은 나이였습니다. 나이의 장벽은 자꾸만 저를 작아지게 만들었습니다. 전도사가 되기 위한 관문은 신대원에 들어가는 것보다 훨씬 더 높았습니다. 일반적인 교회들이 가장 난감해하는 부분이 나이가 많은 여성 사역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친한 남자 동기들을 통하여 들려지는 냉혹한 현실의 말은 여성이고 나이가 많아서 서울 안에서 사역을 못할 것이라는 절망적인 이야기였습니다. 저는 그때까지 어느 조직에 들어가 직장 생활을 하기보다는 자유롭게 첼로 레슨을 하며 살았기 때문에 살면서 크게 기억나는 차별을 받아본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차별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당시에 가장 힘들고 이해되지 않았던 부분이 이거였습니다. 똑같이 서류를 넣고 공평하게 선택한다고 가정했을 때 제가 실력이 안 돼서 얼-, 떨어지면 얼마든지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여성이라는 이유로 원서조차 받지 않는 곳이 있다는 것은 저를 한없이 절망과 낙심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밤새 울며 기도하며 따졌습니다. 하나님, 제가 먼저 신대원에 간다고 한 거 아니잖아요. 제 삶에 만족하며 잘 살고 있는데 왜 부르셔서 차별받게 하세요? 제가 하나님의 일 안 한다고 한 적도 없었잖아요. 평신도로 멋지게 살면 됐었잖아요. 하며 그렇게 삐져 있는 상태로 두 달을 지냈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수업 시간에 들은 말씀이라며 김동호 목사님의 간증 이야기를 옆반 친구가 전해주었습니다. 교회를 개척하고 교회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 기도하며 처리를 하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머리로 계산하며 주의 일을 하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되었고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일을 붙들고 씨름하고 있을 때 저 마음 한구석에서 이런 소-, 속삭임이 들렸다고 합니다. 하나님 뒀다 어디다 쓸래? 하나님 뒀다 어디다 쓸래? 이 음성을 들으신 목사님은 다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게 되셨고 지금의 동안교회와 높은 뜻의 교회들이 있게 되었다는 간증의 말씀을 하셨다며 전해주었습니다. 아주 잠깐의 대화였지만 낙심하고 있던 저에게 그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 되었습니다. 상황과 환경은 달라지지 않았지만 제 마음의 상태는 백팔십 도로 달라져 있었습니다. 그 인격적인 주님과의 만남이 있은 후부터는 차별받는 것에 대해서 그전처럼 마음 아파하지 않습니다. 지금 부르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모래보다 많은 수를 가지신 하나님이 나를 부르셔서 쓰시겠다고 하시는데 내가 왜 걱정을 하나? 이제부터 나의 걱정은 하나님이 하시는 걸로 생각을 바꾸게 되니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마음의 생-, 상태가 바뀐 지 얼마 되지 않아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원서를 낸 교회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저를 만나보고 싶은 마음이 드셨다는 담임 목사님과 면담을 마친 후에 저는 하나님의 세밀하신 인도하심에 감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목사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작은 자에게 부어주신 은혜를 알게 하셨고 상한 저의 마음을 위로하셨고 앞으로 하나님을 어떻게 신뢰하며 따라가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는 신대원 동기들이 말하던 서울 안에서 사역을 할 수 없다는 말을 뒤집고 서울의 한복판 용산에서 오 년을 사역하였고 방배동에서 이 년을 더 사역하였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자랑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할 때 그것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을, 하나님의 능력을 말씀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상황과 현실을 뛰어넘으시는 분이십니다. 혹시 해결해야 할 문제가 현실에 비추어 볼 때 불가능한 것이라고 생각되어지는 것이 있으십니까? 이 시간 이후부터 불가능이 가능케 되길 바랍니다. 무능한 하나님이 아니라 전능한 하나님, 못하실 것이 없으신 하나님의 이름을 찾아드리게 되길 바랍니다. 저는 세심하게 저를 인도하시고 위로해 주시고 선한 목자가 되어 주셔서 매일매일 푸른 초장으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 참 좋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에 이제 차별받아도 괜찮습니다. 지나온 시간들을 되돌아볼 때에 제 삶에 있어서의 차별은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깨닫는 시간이었고 생명의 시간이었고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 뒀다 어디다 쓸래 라는 메아리가 마음속에 치길 바라고 차별하지 않으시는 신실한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안에는 절대 진리와 상대 진리가 있습니다. 성경이 우리를 위해 기록된 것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지만 우리에게 기록된 것은 아니라는 사실 또한 기억하셔서 문자 그대로 자신에게 바로 적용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지 않게 되기를 바라고 분별하여 우리 삶에 안전하게 적용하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람들은 차별하고 사회 구조 시스템은 너를 차별할지 모르지만 복음에는 차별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머리에 두건을 모두 쓰라고 하신 이유는 차별받는 여사제들을 보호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섬세하고 깊은 사랑이었습니다. 이 사랑이 느껴지십니까?
내게 능력이 없어도, 남들이 다 가지고 있는 스펙이 없어도, 손가락질 받아 마땅한 과거를 가졌다 할지라도 오늘 성경은 괜찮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차별 없는 하나님의 깊은 사랑으로 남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